내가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야. 또 나는 목사인데 목사가 아니야. 너는 구독 클릭을 하고 패스터리 영상 기다릴 뿐. 우린 교회인데 교회가 맞을까?
지금 모두가 단체
또 이게 예배인데 예배가 맞을까?
나 하나님 보좌를 딱 잡고 살아. 딱 잡고.
너는 좋아요를 누르고 함께 고민하며 기도할 뿐.
때는 일요일이고 교회들의 예배가 어떻게 진행?
패스터리 TV를 운영하는 패스터리입니다. 패스츄리 <laughs> 아니고요. 패스터리입니다. 채널의 첫 영상이니 제가 어떤 사람인지 이 채널을 어떤 방향으로 만들어 갈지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저를 소개한다면, 예, 저는 패스터리입니다. 번역하면 이 목사입니다. 그런데 목사가 아닙니다. 무슨 말이냐고요? 저는 1999년 서울의 한 신학교에 입학하고 동대학원에 진학하여 2007년 2월에 신학대학원을 졸업했습니다. 학교를 다니면서 신학생으로 또 교육전도사로 사역을 했고, 졸업을 앞둔 2007년 1월부터 대구에 있는 한 상가교회에서 담임 목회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2010년 4월에 목사 안수를 받았습니다. 목사 안수를 받은 후 9개월간 담임 목사로, 부산에서 2년, 서울에서 7년 부목사로 사역을 한 후 2019년 12월에 잠정 은퇴하였습니다.
그 제목에서는 은퇴라 해놓고서는 잠정 은퇴라 하네요. 뭐 지금 어그로 끈 건가요?
죄송합니다. 어그로성 단어였음을 인정합니다. 분명한 것은 저는 목사 안수를 받았지만 2020년 9월 현재 목회를 하고 있지 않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목사인데 목사가 아니라고 소개했습니다.
또 나는 목사인데 목사가 아니야.
이제 왜 목회를 쉬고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그중 한 가지는 이것입니다. 시대는 빠르게 변하고 있고 교회에서 사람들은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특히 청장년 이하 세대들이 빠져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코로나 사태로 인해 시대의 변화는 가속화되고 있고, 이때 교회는 오히려 더 둔감하고 시대에 역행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게다가 최근 사랑을 제일로 여긴다면서 이웃에게 바이러스를 전파하는 데 앞장서고 있는 그 교회, 또 그 교회의 목사인데 목사가 아닌, 네, 맞습니다. 목사지만 목사라 부르고 싶지 않은 그 사랑을 제일로 여긴다는 단체를 필두로 더더욱 신뢰를 잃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기존의 교회와 목회 패러다임으로는 왠지 교회를 떠나는 이들, 또 교회에 등 돌리는 이들을 다시 품을 수 없을 것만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변화하는 시대를 아우르고 지금의 세대를 품을 수 있는 무언가 새로운 교회와 목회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했습니다.
잠깐만요. 지금 목회를 쉬기 시작한 게 올해 1월이면 코로나 사태 이전 아닌가요? 지금 이렇게 막 앞뒤 막 이렇게 바꿔 말하고 뭐 지금 그런 거예요?
코로나 이전부터 시대는 변하고 있었고 한국교회 문제는 이미 있었습니다. 그러나 코로나가 마치 트리거가 되어 변화는 가속화되고 한국교회 문제의 민낯이 완전히 까발려진 것 같습니다. 부교역자로 사역하면서 이 부분에 대해 고민하고 공부하고 또 새롭게 준비하기에는 시간적으로도 부족하고 또 그 외에 외적인 다른 제한들이 있을 것 같아 교회 사역의 바깥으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교회와 목회에 변화가 필요하다는 생각을 하고 나름 고민과 씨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생각들을 영상으로 만들어 나누고 싶었습니다. 니까짓 게 뭐라고 교회와 목회의 변화를 이야기하냐 라는 내면의 소리가 들려옵니다. 왜냐하면 제가 참 부족한 사람이라는 것을 누구보다 제가 잘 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두 가지를 하고 싶습니다. 하나는 저의 변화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뒤에서 조금 더 자세히 다루기로 하고, 두 번째 하고 싶은 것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듣는 것입니다. 집단지성이라고 하죠. 여러 사람이 함께 경쟁, 협력하면서 쌓아올린 지적 능력. 그것의 힘이 얼마나 큰지 다 아실 텐데요. 교회의 변화가 필요하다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교회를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다 알고 있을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그 변화의 주체는 내가 아니라 한국교회의 지도자들, 유명하고 유능한 목사님들, 또 저명한 신학자들이 해야 되는 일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같이 그리고 여러분같이 자신은 평범하지만 꿈은 비범하게 꾸는 이들이 함께 만들어 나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처음에는 그 영향력이 미미하겠지만 초대교회가 처음 시작할 때를 생각해보면 무모한 꿈만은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도 같은 생각이시라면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댓글로 마음과 생각을 모아주시고 구독과 공유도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이 채널에서 먼저 하고 싶은 것이 저의 변화에 대한 이야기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제가 말한 변화란 세상과 가까워지는 것입니다.
헐. 목사가 목회를 쉬는 것도 모자라 세상과 가까워지겠다고요?
교회는 하나님과 세상 사이의 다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교회된 이들은 하나님과 친밀해지는 것은 물론 세상과도 가까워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세속적이어야 한다는 의미가 아니라 세상을 잘 이해하고 품을 수 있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아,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그때 그 세상을 말하는 거군요. 뭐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뭐 이런 것과 연결되고.
네, 맞습니다. 저는 20살 신학교에 입학한 이후 신학생으로 출발해 전도사, 목사로만 살아오다 보니 소위 세상살이를 모릅니다. 세상 물정을 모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부터 세상과 가까워지는 이야기, 목사 아닌 목사의 세상살이 이야기를 영상으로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 때로는 알바생으로, 취업 준비생으로, 사업가 지망생으로 살아가는 그 모습들을 영상에 담아보겠습니다.
하, 안 그래도 저희 목회를 그만두시면 생계는 어떻게 하나 좀 궁금했는데.
네, 돈벌이 문제도 참 고민이 많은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언젠가 영상으로 다룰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목사로서가 아니라 그저 한 그리스도인으로서 교회를 찾는 과정도 저에게는 정말 새로운 경험이었습니다. 이런 경험을 비롯한 다양한 이야기들을 해보고 싶습니다. 또 위에서 말씀드렸던 새로운 교회, 새로운 목회에 대해서 고민하는 과정도 채널에 담아보려고 합니다. 썸네일에 목사인데 목사가 아니야 라고 적었습니다. 두 사람을 생각하며 적은 문장입니다. 한 사람은 저입니다. 목사 안수를 받았지만 목회 사역을 하고 있지 않은 저. 그리고 또 한 사람은 이미 이야기했던 전광훈입니다. 목사라고 해서 다 목사가 아닙니다. 목사 안수를 받았어도 목사로서의 소명과 정체성을 가지고 있지 않고 목사로서의 사명과 책임을 다하고 있지 않다면 그는 목사라고 할 수 없을 것입니다. 비단 목사뿐일까요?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을 가진 이들도 교회도 마찬가지 아닐까요?